혹시 좁은 책상 때문에 답답하신가요? 비컴피 강화유리 모니터 받침대로 책상 공간을 확 넓혀보세요. 투명한 강화유리 덕분에 시각적으로도 넓어 보이고 높이 조절 기능으로 모니터를 딱 맞는 눈높이에 맞춰서 정말 편안할 거예요. 튼튼한 건 당연하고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이랍니다. 비컴피 모니터 받침대로 깔끔하고 넓은 책상 한번 만들어 볼까요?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쓰고 싶다면, 투명 유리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누리고 싶다면, 높이 조절로 편안한 시야를 확보하고 싶다면, 튼튼한 내구성을 원한다면 비컴피를 선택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목이 편해졌다, 투명한 유리 디자인이 예쁘고 책상 정리에도 도움이 된다, 튼튼해서 안심하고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유리라서 지문이 잘 묻는 건 감안해주세요.